십일 절에서 십육 절의 말씀. 사도행전 삼 장 십일 절에서 십육 절. 찾으셨으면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은 사람이 베드로와 요한을 붙잡으니 모든 백성이 크게 놀라며 달려나아가 솔로몬의 행각이라 불리우는 행각에 모이거늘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 우리 조상의 하나님이 그의 종 예수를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너희가 그를 넘겨주고 빌라도가 놓아주기로 결의한 것을 너희가 그 앞에서 거부하였으니 생명의 주를 죽였도다. 그러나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그를 살리셨으니 우리가 이 일의 증인이라. 여러분, 요즘에 영화 많이 보시죠? 잘 안 보셔요? 저도 영화 <laughs> 잘 안 봐요. 저도 영화를 잘 안 보는데 요즘에는 영화관도 굉장히 많고 또 멀티플렉스라고 해서 한 곳에 가도 여러 가지 영화를 볼 수 있잖아요. 그래서 시간 남는 분들은 일부러 그냥 아무 데나 가서 그 시간에 맞는 영화도 보고 뭐 이렇게 하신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 영화가 굉장히 대중화돼 있죠. 근데 여러분, 그 영화를 보면서 영화를 더 재미있게 흥미있게 만드는 그 요소가 뭐가 있을까요? 잘생긴 배우가 나오고요. 또 탄탄한 또 이야기거리가 있고요. 하여튼 그 요소는 굉장히 많을 수 있죠. 근데 저는 그 요소 중에 그 영화를 가장 맛깔나게 재미있게 만들 수 있는 요소가 반전이 아닐까 싶어요. 반전. 반전. 이 사람이 분명히 범인이라고 생각했는데 이 사람이 아니라 전혀 생각하지 못했던 이 사람, 그 사람이 범인인 거예요. 그럴 때 어떻습니까? 전율이 일어나면서 그 안에 또 재미가 또 있게 되죠. 근데 그것뿐만 아니에요. 그렇게 반전이 또 단순하지만은 않습니다. 여러분, 그 봉준호 감독의 괴물 보셨어요? 괴물?
예, 예전 영화에 예전 영화. 괴물이, 괴물이 나왔어요. 한강에서 괴물이. 그래서 사람하고 괴물하고 싸워요. 근데 그 괴물하고 싸우는 사람이 어떤 사람들이냐면 한 가정이에요. 가정. 근데 그 영화를 보면 괴물과 사람과의 싸움이라고 생각할 것 같아요. 그렇게 할 수 있어요. 그런데 그 영화를 잘 들여다보면은요, 깨어진 가정이 굉장히 힘든 어려운 상황에 접해서 가정이 다시 회복되어지는 걸 그리고 있어요. 괴물하고 한 가정하고 싸우는 걸 보여주지만 그게 다가 아니라 그 안을 잘 들여다보면 깨어졌던 가정이 힘들고 어려운 상황을 통해 가지고 하나의 가정으로 살아나는, 되살아나는 그런 반전의 모습이 있어요. 그래서 봉준호 감독의 그 영화를 그 알아주는 이유가 거기 있습니다. 살인의 추억도 그렇고요. 그 안에 보면 사회의 가장 민감한 부분들을 드러내서 이야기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재미도 있고요. 이렇게 반전은 그 극의 흥미를 유발시키는 굉장히 큰 포인트입니다. 음악에도 있어요, 여러분. 예전에 요즘처럼 영상이 이렇게 발전돼 있지 않을 때는 어떤 노래를 들어도 그 노래를 부르는 팀이 어떤 팀인지를 몰라요. 어떤 사람인지 잘 몰라요. 굉장히 발라드한, 굉장히 소프트하고 달콤한 그런 노래를 이렇게 들어요. 블루스한 그런 노래를 이렇게 듣습니다. 너무 부드러운 노래. 야, 이 팀이 어떤 팀이야? 아니요. 누가 불러? 그럼 밴드라는 거예요. 밴드가 이런 노래도 불러? 야, 근데 너무 좋다. 그 밴드를 기억하고 있죠. 근데 어느 날 갑자기 엄청나게 시끄러운 메탈, 하드락 이런 음악을 딱 들었어요. 근데 그 음악이 너무 또 귀에 꽂히는 거예요. 그래서 물어보죠. 이 팀은 어떤 팀이야? 근데 그 팀하고 같은 팀인 거예요. 그렇게 부드럽고 소프트한 음악을 하던 팀이 그런 강한 음악도 하는 거예요. 완전 반전이죠. 그 팀에 더 큰 흥미가 생기게 되는 거야. 그래? 이렇게 부드러운 음악을 했던 팀이 이런 강한 음악도 할 수 있어? 반전은요, 음악과 영화뿐만이 아니라 우리 삶 안에 녹아져 있어요. 정말 잘 들여다보면 그런 반전의 모습들이 관계 안에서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근데 오늘 말씀을 이제 들여다보면은요, 이 안에 대단한 반전이 있어요, 여러분. 어떤 반전이냐면, 여러분들 잘 아시잖아요, 이 말씀의 내용을요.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갑니다. 성전에 갔는데 어려서부터 일어나지 못하는 앉은뱅이, 장애인이 그곳에 있어요. 구걸하죠. 본인의 힘으로 살 수 없으니까. 근데 그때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베드로와 요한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그에게 명령을 하니까 그의 믿음을 통해 그는 그 자리에서 일어나는 놀라운 역사가 그 자리에 있게 돼요. 사람들이 그것을 다 봅니다. 난리가 났죠. 아니, 저렇게 큰 문제가 있는 사람도 문제가 해결이 돼? 그럼 내가 갖고 있는 이 문제 정도는 일도 아니겠네. 쫓아가는 겁니다. 누구에게요? 베드로에게 쫓아가요.
쫓아가서 모인 그 상황이 오늘 말씀 시작의 상황인 거예요. 가서 자신들의 문제, 해결받고 싶은 문제, 그 문제들을 해결받고 싶은 거죠. 근데 그때 베드로가 이야기합니다. 뭐라고 이야기해요? 이 일은 내 능력으로 이루어진 게 아니라 너희들이 죽인, 너희들이 저주하고 죽인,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예수 그리스도, 그 믿음을 통해서 이루어진 일이야. 그 분, 그 이스라엘 사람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했던 그 사람들, 완전 반전이죠. 십자가에 못 박아 죽게 했던, 저주하면서 못 박아 죽게 했던 그 사람들, 뭔가 하나 얻을까 싶어서 갔더니 자신들이 죽인 사람, 그 능력을 통해서 일어났다는 거예요. 얼마나 큰 반전입니까? 완전 그 사람들 멘붕에 빠졌을 것 같아요. 이게 뭐지? 웬만한 드라마, 영화보다도 더 큰 반전이 이 본문 안에 있는 거예요. 그들에게 베드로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십이 절이에요. 다시 한번 십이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읽습니다. 시작. 베드로가 이것을 보고 백성에게 말하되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 일을 왜 놀랍게 여기느냐? 우리 개인의 권능과 경건으로 이 사람을 걷게 한 것처럼 왜 우리를 주목하느냐? 베드로가 그들을 나무라요. 왜 이렇게 앞에 보이는 것만 집중하냐? 여러분들이 바라볼 때는 내 능력으로 고친 것 같지만 그게 아니야. 내 능력과 내 경건으로 이 일이 있어진 게 아니고 보이지는 않지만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통해 이런 일들이 벌어지게 된 거야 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스라엘 백성 이 사람들만 보이는 것에 집중했을까요? 보이는 것에 민감했을까요? 우리는 안 그래요, 여러분? 보이는 것에 굉장히 민감하죠. 보이는 게 다인 것처럼 생각하는 그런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고요. 그 순간순간에 속고 살아가죠. 제가 근래 읽었던 희생되는 진리라는 책에 보면 희생양에 대한 이야기를 나옵니다. 여러분, 희생양 하면 생각나는 분이 누구 있죠? 예수님이죠, 예수님. 우리가 생각하는 희생양은 이런 희생양인 거예요. 그 희생양을 통해서 자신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는 상황에 있던 사람들이 그 희생양의 죽음을 통해서 다시 살아나는 것. 그게 희생양의 역할이에요. 희생양은 뭐냐면 다른 사람을 살리는 역할을 하는 게 희생양이에요. 근데 이 저자가요, 세상에도 희생양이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예전에 군부시대 때 그 국민들의 눈을 가리기 위해서 여러분 해외여행 개방했던 거 기억하세요? 다른 사람들의 시선을 끌기 위해서. 왜? 우리 사람은 당장 보이는 거에 굉장히 민감하거든요. 그러니까 자신의 어떤 이익을 위해서 사람들의 시선을 돌리게끔 만들기 위해 그때 해외 개방이 이루어졌어요. 그, 그것 말고도 여러 가지 일들이 있었는데 지금 기억나지는 않고 그것만 기억이 납니다. 이렇게 보이는 게 굉장히 민감해요. 그래서 그 권력들이 시선을 돌리게 만듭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 희생양에 대한 이야기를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이런 거예요. 권력을 갖고 있는 자들이 질서를 만들어 가는 거죠. 이 사람들이. 자, 자율적으로 질서가 만들어져 가야 되는데 그 권력을 지키기 위해서 그 질서를 만들어 가요. 그러다가 보면 잘못되는 경우들 있잖아요. 실수하는 경우들 있잖아요. 그럼 난리가 나잖아요. 그때 희생양을 만드는 거예요. 하나의 희생양을 만들면 모든 사람들이 그 문제에 집중하지 않아요. 그 희생양에게 집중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다른 질서를 또 만들어 가는 거예요. 세상의 희생양은 그렇다는 겁니다. 결국에 그 희생양은 뭐냐면요, 이런 거예요. 예수님은 죽을 수밖에 없는 자들을 살리기 위한 희생의 양이 됐다면, 세상의 희생양은 권력을 지켜나가기 위한 하나의 수단밖에 안 되는 거죠. 여러분, 학교 안에도 이런 모습이 있어요. 학교 안에도. 특별하게 문제가 있는 아이가 아닌데도 왕따를 당하는 경우들이 많잖아요. 그 아이들이 희생양 되는 거예요. 아주 약은 아이들, 다른 아이들의 힘을 얻고 마음을 얻고 아이들의 마음을 모으기 위해서 한 아이를 희생시키는 거예요. 어떻게 아이들 좀 좋은 것 좀 잘 배우면 좋겠는데 그렇게 나쁜 것만 빨리 배우는지 모르겠어요. 가끔가다 저희 아파트에 이렇게 모여서 담배 피는 아이들이 있어요. 그 지나가면서 보면서 제가 속상해요. 나도 저랬는데 왜 저런 것들은 저렇게 빨리 배워가지고 왜 저렇게 할까? 안타까워요. 당장 쫓아가서 너희들 일로 와봐. 야, 너희들 인생 그렇게 살면 안 돼. 얘기하고 싶어요. 가능하다면 때려서라도 된다면 때려 주고도 싶어요. 근데 그건 안 되거든요. 그렇게 다가가서 이야기한다고 그 아이들의 마음은 바뀌지 않아요. 제가 겪어봤기 때문에 알아요. 본듯 만듯 그냥 지나칠 수밖에 없어요. 마음으로 기도하면서 하나님, 저들을 깨닫게 해주세요. 아이들은 왜 그렇게 안 좋은 것만 빨리 배우는지 모르겠어요. 세상의 이 방식을 아이들만 있는 그 세상에서도 아이들은 저지르고 있어요. 한 아이를 바보로 만들고 멍충이로 만들고.
그게 가능한 이유는요, 우리가 보는 것에 민감하기 때문에 그래요. 보는 게 다인 걸로만 알고 살아가기 때문에 그래요. 그 약점을 잡아가지고요, 그것을 이용해 먹는 거예요. 좀 전에 그 피피티에 있던 그 그림, 그 다윗이 자기보다 보니까 그림 보니까 한 다섯 배는 더 커요, 골리앗이. 거기다가 뒤에 골리앗 뒤에 그 바벨론 그, 그 군인들이 쫙 깔려 있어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 이스라엘 군인들은 두려워가지고 그 앞에 나서지도 못하고 다 숨어 있잖아요. 다윗 혼자, 요만한 다윗 혼자 그 앞에 서 있는 거야. 아까 그 그림이요. 피피티에 있는 그 그림이 그때 그 다윗이 얼마나 두려웠겠어요. 뒤를 봤더니 아무도 없어요. 앞을 봤더니 엄청나게 많은 군사, 자기보다 다섯 배는 더 큰, 다섯 배가 뭐야? 더 큰 골리앗이 서 있는 거예요. 얼마나 두려웠겠냐고요. 근데 그것을 어떻게 이겨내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오늘 오전에 말씀드렸잖아요. 내 안에 계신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 그 믿음이 이겼기, 있었기 때문에 다윗은 이길 수 있어요. 다윗 같은 또 한 사람, 성경에 기억나는 사람 혹시 있으세요? 여호수아. 모세가 정말 대단한 리더십으로 그 백성들을 이끌고 가나안 땅으로 갑니다. 가다가 어떻게 돼요? 모세가 죽지요. 다음 리더자로 누가 세워져요? 여호수아가 세워져요. 여호수아의 마음을 한번 상상해 보세요. 정말 최고의 리더자, 그 자리에 뒤를 이어서 이제는 들어가서 싸워야 돼요. 싸워야 돼. 그것도 한 부족과 싸우는 게 아니라 일곱 부족과 싸워야 돼. 한 번의 전투가 아니라. 자신의 국민들은 훈련도 되지 않았어요. 하지만 그곳에 있는 사람은 상주하고 있기 때문에 훈련이 된 군사들이에요. 다윗이 앞에 있는 그 군사들, 골리앗을 바라보았던 그 심정이 여호수아의 심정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얼마나 두려웠겠냐고요. 근데 그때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을 주십니다. 여호수아 일 장 삼 절에서 육 절의 말씀이에요. 같이 한번 찾아볼까요? 여호수아 일 장 삼 절에서 육 절의 말씀이에요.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모세에게 말한 바와 같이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곳은 모두 내가 너희에게 주었노니 곧 광야와 이 레바논에서부터 큰 강 곧 유브라데 강까지 헷 족속의 온 땅과 또 해 지는 쪽 대해까지 너희의 영토가 되리라. 내 평생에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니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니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하여 그들에게 주리라 한 땅을 이 백성에게 차지하게 하리라. 하나님 뭐라 그래요? 네, 맞아요. 내가 모세에게 말한 바와 같이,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니라. 모세가 대단한 그런 리더자였어요. 훌륭한 지도자였어요. 근데 그렇게 훌륭한 지도자가 될 수 있었던 이유는 단 한 가지예요. 그가 다른 사람보다 힘이 세서요? 그가 다른 사람보다 조금 더 똑똑해서요? 아니. 비주얼이 남달라서요? 아니요. 단 한 가지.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셨기 때문이에요. 모세의 능력은 하나님에게서부터 나온 거예요. 누구냐가 중요한 게 아니고요. 하나님과 함께 하느냐 안 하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여호수아에게 얘기합니다. 너 지금, 너 지금 두렵지? 무섭지? 네가 지금 맡은 그 책무가 굉장하기 때문에 네가 지금 두려워 떨고 있지? 하지만 네가 지금 맡고 있는 그 사명을 다 감당하기 위해서는 너가 나와 함께하고 있다는 그 믿음, 나를 의지하고 내 능력을 의지하게 될 때 네 맡은 그 사명을 넌 다 감당할 수 있어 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을 깨달아 아는 것, 하나님이 내 안에서 함께하고 있다라는 이 믿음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실 때 저주까지 하면서 나 몰라라 했던 그 제자들, 특히 베드로. 근데 베드로가 어떻게 갑자기 내가 이런 일들의 증인이야 라고 이렇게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었을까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라는 것을 깨달은 거예요. 오늘 말씀 십오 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읽었던 말씀인데요. 제가 읽도록 할게요. 생명의 주를 죽였도다. 그러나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그를 살리셨으니 우리가 이 일의 증인이라. 예수님이 죽었어요. 근데 다시 살아나셨어요. 누가 했어요? 하나님이 하셨어요.
자신들이 원하는 것들만 바라보려고 했던 그 제자들이 그 너머에 있는 그 진리를 보게 된 거예요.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 그들의 하나님만 되는 것이 아니라 나의 하나님, 너희 하나님이 된 거야 라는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다시 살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이들은 목도한 것이지요. 그냥 알고만 있었던 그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를 통해 일하고 계신다라는 그 믿음이 이들에게 생겨나게 된 거예요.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님을 바라보면서도 죽음 앞에 두려워 도망갔던 제자들, 보여지는 게 다가 아니라 그 너머에 하나님이 일하고 계신다라는 것을 깨달아 알게 됐을 때 이들의 삶의 모습은 완전히 변하게 됩니다. 제가 좀 전에 찬양할 때 찬양하면서 우리 마음속에 평안이 넘쳐났으면 좋겠는데, 기쁨이 있었으면 좋겠는데, 그러기 위해서는요, 우리를 계속해서 흔드는, 우리를 혼란스럽게 하는, 우리 당장 눈앞에 보이며 우리를 힘들게 하는 그 상황에서 벗어나야 돼요. 우리가 잡고 있는 그것들을 놔야 돼요. 그래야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그 평안과 기쁨이 우리 안에 있게 되는 거예요. 당장 눈앞에 보여지는 그 두려움과 걱정, 근심 때문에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없게 된다면 아무리 갖고 싶어도, 아무리 붙잡고 싶어도, 아무리 누리고 싶어도 그 평화와 기쁨은 누릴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여호수아 그 상황 안에서 그 힘들고 어려운 정말 큰 일을 이뤄내야 되는 그 상황 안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그 말씀, 그 말씀이 이 시대를 지금 살아가는 우리에게 전해지는 그 말씀인 거예요. 보여지는 게 다가 아니다. 그 이상의 모습이 있다라는 것들을 우리가 깨달아 알게 될 때 우리는 더욱더 참된 믿음의 삶을 통해 하나님께서 허락하시고 주신 그 은혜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다는 거예요. 오늘 아침에 세아를 데리고 교회를 오는데 비가 조금 조금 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세아한테, 세아야, 나는 예전에 비 오고 눈 오는 거 엄청 싫어했다. 그래요? 근데 별 반응 없잖아요. 아이들 별 반응 없어요. 제가 이제 반응이 있으라고 얘기한 건 아니고 자꾸 이제 대화를 하잖아요. 그래서 세아에게 이제 얘기했더니 반응이 없어요. 그래서 이제 근데 요즘엔 비가 오는 게 좋아. 그때 이제 얘가 그때 반응을 하는 거예요. 세아가 왜요? 이렇게 딱 물어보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제가 이렇게 얘기했어요. 우리나라 물 부족 국가잖아. 예전엔 잘 몰랐는데 이 물이 생명이더라고.
이 물이 생명이었던 거예요. 그냥 단, 잠깐의 귀찮음 때문에 비 안 왔으면 하는 그 바람이 있어서는 안 되는 거예요. 비가 오고 저수지에 물이 가득 차야 우리 생명을 이어가는 거예요. 당장 비가 오지 않으니까 산불 때문에 어떻습니까? 산지에 사는 사람들은 너무너무 힘들고 어려워요. 앞으로 이런 식으로 비가 안 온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저희들은 괜찮겠지만 저희 다음 세대는 아마 그 물 때문에 굉장히 힘들고 어려울 거예요. 그 물이 우리에게 어떤 역할을 하는지 그 참된 뜻을 알게 되니까요. 그 물이 너무 소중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알아야 돼요. 그냥 알고 지나가서 될 일이 아니고요. 우리 마음속에 묵상하며 깨달아 알고 바늘로 가슴을 찌르듯이 우리 삶을 자꾸만 찔러서 우리 삶이 더욱더 성장하고 성숙해지는 그런 모습이 되어야 하는 거예요. 특히 찬양할 때, 또 말씀을 듣고 예배할 때, 평상시도 마찬가지지만 집중해야 돼요. 가사를 고백하면서 내가 뭘 하고 있는지도 모를 때가 있습니다. 저도 마찬가지예요. 그 가사를 음미해야 돼요. 전해지는 말씀의 그 본문의 내용을 내 마음속에 음미해야 돼요. 전해지는 그 말씀을 감동적인 것뿐만 아니라 모든 그 말씀을 마음속에 담고 그 마, 말씀을 통해 내 마음을 찔러야 해요. 그래야 변화되게 됩니다. 그래야 더욱더 성장하고 성숙한 신앙의 모습이 되는 거예요. 해랑이하고 세아하고 아까쯤에 잠깐 이야기를 나누는데 해랑이 이야기를 들었더니 그곳은 이제 프로가 되기 위해서 음악적인 그, 그 예능 쪽으로 예체능 쪽으로 굉장히 발달된 친구들이 온 그런 자리잖아요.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쉽지 않아요. 부모님하고 떨어져 있는 그 어, 고통도 굉장히 큰 고통이지만 그 안에서 자신의 자리를 차지하고 자신의 역할을 감당하고 더욱더 훌륭한 자리로 나아간다는 것이 굉장히 힘들고 어려워요. 어떻게 이겨낼까요? 다른 아이들하고 똑같은 방법을 하면 될까요? 아니요. 믿음의 사람이잖아요. 그런 상황에서 더욱더 하나님을 의지하고 인정하고 따르게 될 때 더욱더 훌륭한 성품, 인성, 그 모든 것들을 개발해서 더욱더 훌륭한 모습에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는 그런 사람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제가 이야기했어요. 우리 해랑이는 어린 나이지만 굉장히 성숙해요. 이런 이야기를 하면 잘 듣고 굉장히 공감을 많이 합니다. 공감하는 척 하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 하여튼간 공감을 하는 것 같았어요. 그래서 그런 얘기를 하면서 굉장히 보람도 느꼈고요.
마지막으로 제가 그 근래에 티비를 보다가 그 인간극장을 봤어요. 인간극장을 봤는데 백령도에서 그 어부 생활을 하는 장모와 그 사위 이야기예요. 어, 뭐 보셨, 보셨을지도 모르겠는데, 근데 이제 보니까 제가 처음에 너무 의아했던 게, 저는 처음부터 본 게 아니라 짧게 뒷부분만 잠깐 봤어요. 근데 그 배를 타고 낙, 저기 뭐야, 고기를 낚는데 보세요. 그 어머니는 있잖아요. 키를 딱 잡고 자리를 옮기면서 그 사위한테 지시하는 거예요. 그럼 사위는 왔다 갔다 하면서 그 어머니의 말을 따라요. 통발을 저기에 던져. 네, 알겠습니다. 탁 던지고 거기서 고기가 나오는 거예요. 우리가 생각하는 모습하고 좀 다르죠. 어머니하고 그 사위의 모습이 좀 달라요. 그래서 이제 좀 지켜봤더니 어머니는 그 백령도에서 평생을 고기를 낚았던 분이에요. 그러니까 그 지리적 여건을 잘 알죠. 해가 어느 정도 떴을 때는 어느 지역에서, 물이 나가고 들어올 때는 어느 지역에서 통발을 던져야지 고기가 잡히는, 다 아는 거예요. 근데 사위는 제주도에 살다가 온 사람이에요. 근데 얘기 들어보니까 제주도에서 직장 다니면서 저녁에는 대리운전하던 그런 사람이에요. 굉장히 열심히 살던 사람이죠. 보니까 되게 성실한 그런 사람인 것 같아요. 그 제주도에 살다가 왔기 때문에 백령도에서는 잘 몰라요. 그 지리적 여건을 잘 몰라요. 그러다 보니까 어머니 이야기만 듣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머니가 하라 그러면 막 가갖고 그냥 너무 이제 고기 잡고, 그래서 이제 횟집을 하더라고요. 그 사위가. 그래서 그 잡은 그 자연산 그 고기를 가지고 이제 회를 떠서 이제 판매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집은 그 자연산밖에 없어요. 자연산밖에 안 파는 거죠. 네. 물어보시면 제가 나중에 알려드릴게요. 한번 가. <laughs> 백령도예요. 네. 그 두 분의 모습이 너무너무 이쁜 거예요. 너무너무 아름다운 거예요. 근데 이제 그 사위에게 피디가 물어봤어요. 당신에게 어머니는 어떤 분이에요? 라고 물어봤어요. 저는 제가 좀 짧아서 그런지 저는 이런 대답이 나올 거라 생각했어요. 어머니요? 어머니 뭐 어신이죠, 어신. 어머니가 손짓만 한 데다 갖다 놓으면 굉장히 많은 고기를 잡을 수 있어요. 어머니는 저에게 경제적으로 정말 도움되는, 저한테 정말 훌륭한 중요한 분이십니다 라고 이야기할 줄 알았거든요. 근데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아주 차분하게. 어, 멋지더라고요, 그 친구. 저보다 어린 것 같은데. 어머니는요, 큰 나무와도 같습니다. 특히 그늘이 이렇게 지어져 있지요. 그래서 제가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그 그늘에 가서 쉬어요. 이 나무는 있잖아요, 움직이지 않습니다. 항상 그 자리에 있어요. 그 그늘에 쉬지 못하는 그 이유는 우리들 마음이 요동해서 그곳으로 가지 못하는 단지 그 이유밖에 없어요. 그 사위는 정확히 알고 있더라고요. 하나님은요, 항상 그 자리에 계세요. 어디요? 오늘 말씀 들었던 것처럼 우리들 마음속에 그 자리에 항상 계세요. 없다고 느낄 때는 왜 없다고 느끼냐면 우리들 마음이 너무 바빠요. 다른 일 때문에.
하나님은 항상 그 자리에 계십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있잖아요. 예전에 그렇게 도망다니며 회피하며 정말 어떻게 보면 찌질한 그런 모습을 보이다가 하나님께서 하신 일들을 보고 변화가 됐잖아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라는 그 믿음이 생기고 인생이 변화가 됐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자신 있게 이야기해요. 내가 그 일의 증인이야. 우리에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당신이, 네가 그 일의 증인이 돼야 돼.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는 그 믿음이 내 안에 있게 될 때 내 베드로와 요한처럼 그 증인이 될 수 있는 거예요. 그 믿음을 지켜내시는, 그 믿음으로 증인의 삶을 살아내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 인간의 속성대로 보이는 것에 집중하며 민감하게 살아가고 있진 않는지, 그래서 내 안에 함께 계시지만 하나님을 잊고 살아가진 않는지, 하나님 저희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우리를 흔들고 유혹하는 그 모든 욕망에서 벗어나게 하시고 하나님을 바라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 삶을 통해 변화되는 저희들, 그래서 이 땅 위에, 이 세상 위에 하나님의 증인의 삶으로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